만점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아, 공일만 돼도 일감이거든요. 너무 걱정하지 마. 아, 어우, 시원한데요? 어, 이거 자주 하세요? 아, 특공! 경찰특공대 준비생 이의성입니다. 저는 서른한 살이고 어, 올해 사 년차 준비생이에요. 노원구에 거주하고 있고 이제 시험이 이 주 남았습니다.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 일주일 남았겠네요. 경찰특공대 이제 지원 자격이 특수부대다 보니까 다 이제 군대를, 특수부대를 십팔 개월 이상 근무하신 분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회가 한 번이고 십팔 초가 오버돼도 떨어지고 어떻게 보면 놓쳐도 떨어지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다 할 수도 없고 과감하게 해야 되면서 또 정확하게 해야 되는 좀 연습이 많이 필요한 종목입니다. 나는 뛸 때 사실 이렇게 양보하진 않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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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굳이 양보할 필요 없어요.
어.
다들 알아서.
형 동생 없어 이때.
그래, 나 실제처럼
어, 어, 괜찮아. 어, 들어와.
삼, 이, 일, 시작! 십육.
육 분 오십오 초요. 칠 분이 만점이에요. 만점 기준만 말씀드릴게요. 제자리 멀뛰기 이백팔십, 윗몸 일으키기 일 분 육십오 개, 그리고 턱걸이 삼십 개, 장애물 왕복 달리기, 왕복이니까 이백이겠죠. 삼십오 초 이내, 그리고 산항 사십 킬로미터 메고 달리기 십팔 초 이내, 아까 십팔 초 공공이 나왔죠. 그리고 이 킬로미터, 사백 미터 다섯 바퀴겠죠. 칠 분 이내. 그래야 합격도 아니야. 실기 컷. 그러면 이제 이 차 필기 싸움이 시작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운동하고 나서 집 가서 잘 한, 한 시간 자고 다시 독서실 가야 돼요. 경찰 특공대 필기 난이도가 일반 숙련보다 쉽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운동하고 가서 공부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실기의 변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장수생이 많아지는 거고, 진짜 경찰 특공대가 되고 싶고, 경찰 특공대 생각하면 어, 짝사랑처럼 가슴 두근거리고 그런 사람들만 준비할 수 있는 시험 같아요. 왜냐면 이거 부자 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자아 실현하고 싶고 누군가 도와주고 싶고 명예, 사명감 없이는 설명할 수 없는 직업군인 것 같아요. 사실 일 년차, 이 년차 때는 부모님 지원을 받았어요. 근데 합격을 못하니까 정말 죄송하더라고요. 엄마 아빠는 기죽지 말라고 하는데 기기가 좀 죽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신청한 이유도 있, 이런 거예요. 위축되지 않으려고. 잘못한 건 아니잖아요. 열심히 준비하다가 결과가 안 좋은 건데. 그래서 위축되지 않으려고 근데 무슨 얘기하고 있었죠? 제가 이엔에프피여가지고. 아, 직장생활. 그래서 그렇게 떨어지고 나서 어쨌든 제가 체대 나왔고 이거 준비해가지고 기능성 운동에 대해서 많이 알 수밖에 없잖아요. 제가 합격하기 위해서 계속 공부했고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어떻게 운동해야 되는지, 부상 관련해서는 어떻게 해야 효율적으로 안 다치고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제가 준비하려고 어쩔 수 없이 습득했다 보니까 에프 사십오라고 functional 운동하는 곳 있어요. 사십오 분 동안 기능성 운동하는 곳. 거기서 이제 functional 코치로 일을 했어요. 일을 하다가 이 겨울에 운동한 것들이 자꾸 생각나더라고요. 아, 이맘때쯤 내가 저렇게 이 킬로미터 뛰고 그랬는데 힘들어 했는데 잊었다가도 다시 생각나더라고요. 한 번 더 해볼까? 마약 같은 것 같아요. 임용고시도 마약이라고 하잖아요. 아, 나 될 수 있었는데, 나 한 끗 차이로 떨어졌는데 한 번 더 하면 되지 않을까? 아버지는 모르세요. 제가 계속 기능성 운동 코치하고 계시는 줄 알아요. 드려야 되는데 아, 못하겠더라고요. 왜냐면 그러면 또 뭔가 결과를 말씀드려야 되잖아요. 그럼 같이 실망하고, 그거를 혼자 떨어지는 건 괜찮은데 같이 떨어지니까 아버지 또 떨어졌습니다 이 말씀 드리는 게 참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가 그때 바짝 번 돈으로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다다음 주 수요일에 시험입니다. 어, 몸은 어느 정도 만들어져 있어서 지금 자신 있어요. 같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원래 동안 페이스였거든요. 근데 이게 사 년 준비하면서 막 바람 맞고 막 선크림 자외선 하다 보니까 경조사 가면 야, 너 왜 이렇게 늙었냐. 어렸을 때는 좀 어, 동안이었는데 귀엽다 귀엽다. 그리고 경찰특공대를 왜 준비하게 됐냐면요, 제가 할 수 있는, 노력해서 이룰 수 있는 부분에서 좀 성취감이 가장 큰 것들. 그러다 보니까 지원 자격 특수부대 아무나 지원할 수도 없고 제가 자신 있는 것들이고 그동안 운동을 해왔던 것들이니까 경찰특공대를 선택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렇게 선택을 해서 준비를 하다가 어 이게 진짜 사명감이 없으면 안 되는 일이더라고요. 테러가 일어났을 때 어, 경찰특공대가 이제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치안을 위해서 몸 먼저 던지는 그런 일인데 누군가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일을 하고, 일을 하고 싶었어요. 테러, 안전, 좀 스케일이 큰 범죄들, 그런 부분에 출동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는 강북의 의정부에 위치한 원포인트 체력학원이고요. 경찰특공대 준비하시는 분들 사실 학원이 마땅히 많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전역한 사람들끼리 팀 모여서 운동하고 그러는데 원포인트 체력학원 경찰특공대 준비하기 좋습니다. 어우, 시원한데요? 어, 이거 자주 하세요?
아, 여자친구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여자친구랑 육백 일 정도 됐거든요. 네. 이게 데이트 비용 같은 거 여자친구가 돈 벌어가지고 보통 남자가 많이 내잖아요. 저희는 반대입니다. 최아무개야, 참 고맙고 내가 만약 이번에 합격하게 되면 아버지 울릉도에 계시거든요. 울릉도 가서 어? 너 좋아하는 스노클링도 하고 우리 같이 뭐 회도 먹고 오징어 회도 먹고 좋은 시간 보내자. 그 여자친구는 제주도에서 한 달 살기 하다 만났어요. 그냥 이제 시험 떨어지고 한 달 살기 하다가 만나고 서울 와서 보니까 제가 노원 사는데 쌍문 사는 거예요. 한정거장이거든요. 제주도 한 달 살기 하다가 그렇게 한정거장 가까운 데 사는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 보면 사귀게 될 운명이었던 거죠. 마지막에 전국에 계신 많은 수험생분들 말고 취준생분들 주눅 들지 마세요. 저도 이렇게 뭐 사회가 정한 기준들 있잖아요. 뭐 서른한 살에는 얼마를 모았어야 되고 결혼을 해야 되고 뭐 이런 것들, 그런 거 그냥 벗어나서 같이 잘 준비해봐요. 합격하자! 시작! 올려! 올려! 아.